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오선우가 등장하는 거죠.
분명히 저 변화구는 최형우 위즈덤의 배트를 낼 만큼 위력적인 회전수를 갖고 있거든요.
네, 그래서 과연 오선우 선수는 신영우와 대결이 어떨죠?
예. 자, 변화구를 과감하게 돌렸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우중간 펜스를 넘어갔습니다. 오선우의 선제 석점 홈런. 시즌 일곱 번째 홈런 기록하는 오선우 선수입니다.
네, 사실 뭐 오선우 선수도 최근에서 좀 이 타격이 안정적이지 못했습니다. 상대 이 선수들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어려운 쪽으로 오선우 선수를 대하면서 피칭을 했거든요. 하지만 신영우 선수는 오선우 선수가 가운데 잡아 들어오는 이 슬라이더를 던지면 아까 최형우하고 똑같이 생각했을 수 있어요.
네.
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.
자, 이 오선우가 신영우의 구종 선택을 기가 막히게 예측을 하면서 우중간의 선제 석점 홈런, 삼 대 오로 기아가 리드를 잡기 시작합니다.
뭔가 위기를 넘어가나 했었는데 오선우 선수의 이 홈런은 굉장히 가치가 크다고 이렇게 느껴집니다. 올 시즌 내내 오선우 선수의 이 홈런 나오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좀 극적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.
그렇게 봐야 되네요. 예. 네. 그렇죠.
예, 지금 역시도 앞에서 두 명의 타자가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더 크게 느껴지는 그런 홈런이 됐네요.
네. 사실 오선우의 이 진입은 나성범, 이창진 부상일 때 나타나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해줬던 오선우였거든요.
네, 사실 뭐 파워가 있다 그래도 일 군 무대에서 파워를 보여주냐 아니냐는 굉장히 다른 문제인데 그걸 해주죠.
예. 네. 그렇습니다.
일 회부터 많은 장면들이 이 신영우 선수한테 느껴지는데요.
네. 자, 헛스윙 삼진 아웃. 빠른 볼로 세 번째 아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. 하지만 기아는 이번 일 회 오선우 선수의 선제 석점 홈런으로 리드를 잡기 시작합니다.
가운데로 쉽게 잡아 들어가는 이 슬라이더가 높았고 오선우 선수는 정말 완벽한 스윙에서 홈런이 만들어지는 장면입니다.
네. 자, 맞자마자 홈런을 기록했고 신영우 선수가 데뷔 첫 피홈런이에요. 이렇게 되면요.
아, 그러니까 잘 맞지도 않을 뿐더러 변화구의 위력이 아주 좋다는 게 느껴지다가 맞은 거예요.
예. 네. 자, 그 예측을 잘했던 오선우 선수의 시즌 일곱 번째 홈런이 나, 아, 터지면서 기아가 아주 산뜻하게 일 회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